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소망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내 아버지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라. 어, 감사로 천국을 확장하는 성도, 예, 오늘 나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기도 순서 확인해 주시고, 이천이십삼 년 교회 표현은 감사로 천국을 확장하는 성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오월에는 소망과 비전이고요. 유월에는 신앙의 정체성, 우리는 누구이고 하나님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교회 기도 제목은 감사를 선포하며 위기를 기회로 변화시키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두 번째는 믿음으로 승리케 되기를 소망하고, 세 번째는 준비된 처소를 예비하시옵고 자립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네 번째는 선교와 나눔을 삶으로 실천하게 하여 주시고, 다섯 번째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사업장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섯 번째는 한 영혼을 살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일곱 번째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 예수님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한 주간 동안은 안산예일교회 국내 선교팀이요, 예, 이곳을 방문해서 같이 사진을 찍고 어떻게 사역을 하는지에 대해서, 예, 하고 이제 그 안산예일교회 아마 뭐, 어, 나눔 더하기라고 하는 뭐 그 신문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 이제 나올 것 같고, 제가 이제 개척을 했는데 아직 개척을 했는지 또 알지 못하는 성도님들이 많다고 합니다. 제가 다 보낸 게 아니라 일부한테만 이렇게 보내서, 그래서 같이 여기서 기도하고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고, 어, 또, 어, 그 성도님의 사업장 가서 같이 이제 교제하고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그리고 미얀마 국내 선교사님, 우리 이정길 선교사님, 김동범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희의 소망은 나중에 미얀마를 가는 거. <laughs> 예, 올해 갔으면 좋겠는데 올해는 아직은 좀 힘들 것 같고요. 예, 빠른 시일 안에 미얀마 단기 선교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꿈을, 꿈과 비전을 갖습니다. 예, 찬송가 일 장 하고요. 예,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찬송가 일 장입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이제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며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여 여호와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가지기로 소망하며 소원하는 여기 모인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